안녕하세요. 꽉 찬 주식입니다. 오늘은 방위산업 관련하여 말씀드리려 합니다. 현재 우리는 남한과 북한의 분단 국가로 휴전 상태입니다. 그래서 언제 어느 때에 전쟁이 발발할 수 있을지 모르므로 항상 대비를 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정부는 방위산업에 꾸준한 투자를 하여 혹시 발생하게 될 전쟁에 대하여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구일 북측은 새로운 핵 잠수함의 연구가 끝났으며 핵 추진 잠수함의 개발을 발표하였습니다. 북한의 이러한 발표에 국내 증시는 잠시 흔들렸으며 통일이 되지 않는 한 계속하여 반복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국내 방위산업과 관련된 종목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빅텍, 방위산업의 대표 종목이죠. 전자전에 사용되는 시스템 방향 탐지 장치, 티아이씨엔 장치, 군용 전원 공급 장치 등의 방위산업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 북한의 움직임에 직접 영향을 받는 종목입니다. 한화시스템, 한화그룹 계열사의 방위사업체입니다. 한화시스템은 정부와의 계약을 통하여 레이더, 통신 분야의 납품과 제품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접목하여 확장 가능성이 풍부한 기업입니다. 스페코. 스페코는 콘크리트, 아스팔트 플랜트, 풍력발전, 방산설비 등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 중에서 자동항해 장치와 조타기 등 함선과 관련된 장치를 만들어 공급을 하고 있는 해양 방위산업 관련 기업입니다. 위에서 언급한 여러 종목들을 숙지하여 상승이 되기 전 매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이며 이로 인해 발생되는 수익 손실에 대한 책임은 지지 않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